아우, 씨발. 개빡치네 이거. 이거 뭔데 삭제도 안 돼 이거는. 뭐야 이거. 야 돌스야, 근데 형 그냥 여기서 하면 안 되냐? 이거 씨발 존나 오래 걸릴 것 같은데. 자, 다시 차분하게 필요한 것만 가져가자. 456억, 4억, 40억. 뭐야, 한 분은 20억씩 밖에 안 돼? 이거를 다 넣고 15억, 14억. 씨발. 죄송합니다, 욕해서. 아, 나도 모르게 욕이 씨 막 나오네. 세계 지금 약 올리는 거지? 잠깐만. 아씨. 아.
형,
응.
천천히 정리하시고 카톡으로 혈 이름이랑 비번 보내놓을게요.
오케이. 어? 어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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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형!
어?
아, 그게 아닌데.
보스 중노다, 이씨.
아니, 방송이 다 돼가지고 형 일부러 그랬죠, 또. 아니, 보스충 노다이를 왜 가냐고요.
아, 니가 노다이라며. 노다이 치니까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.
<laughs>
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왜 이래?
아니, 노다인데, 우리 영어로 노다인데, 그 번호가 보내주세요.
아, 영어로 보내줘야지, 그러면.
영어를 잘 몰라요. 미안해요. 아, 미치겠네.
이거 24시간 지나야지 되잖아.
카즈야 어린이, 학교 끝나고 특수반 한글 공부하고 가라니까 왜 자꾸 도망가니? 나중에 어른 돼서 한글 못 읽으면 사람들이 바보라고 놀린다고 특수반 선생님이 그랬지? 자, 따라해봐. 노다이. 노다이.
혈이 왜 없냐? 카즈야 형 왜 그런 거야?
에?
혈가입을 잘못했어?
아, 맞다. 혈갑이 안 돼서 우리 편도 나한테 쳐맞는구나.
자, 겁먹을 거 없습니다. 좋습니다. 우리 뭐 보스 아이템 이런 거에 너무 연연할 필요 없어요. 이미 우리 배부르게 목걸이 하나 먹었잖아요. 쟤 끝나고 이거 바로 그거 합니다.
잠깐만.
오케이.
야, 입구로 존 나온다.
옛날 입구에 지금 안전해야 올라오시면 돼.
500명.
이거 밀고 온다. 애들 나온다. 밀고 나온다. 얘 컷인가 보스?
나오세요, 나오세요. 거기서 싸우면 안 돼.
애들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
여기 좁은 길에서 대기, 대기, 대기.
애들 들어올 거예요. 들어오는 거 받아칠게요. 본점이 왔어요.
본조비.
본점이부터.
먼저 풀었어요.
잠깐만, 나 일단 좀 빼주고. 존나 아프네.
자, 가는 중.
야, 문주, 넌 왜 자꾸 아까부터 안 보이냐?
저 죽었어요.
죽었어요. 마이크 해주셔야 돼요.
아, 우리 이거 안 돼, 안 돼.
죽었어요.
밀렸어, 밀렸어. 메인들 죽으면은 다.
아니, 우리가 자리를 잡고 있어야 돼.
자, 저 제 1층으로.
1층?
1층. 네.
들어가지 마. 포지션 잡고 싸워야 돼. 아까 5층 입구에서도 포지션 잡았는데 왜 자꾸 들어가는 거야?
아, 자꾸 누가 때리냐? 아니, 구슬.
아씨.
자, 갈게요.
구슬동자분들 10서버 카영배 우호 등록 좀 해주세요. 야, 이거
이거 녹나?
녹아 빨리 빨리 들이대.
잠깐만, 존나 아파. 야, 우리 편 몇 개 없잖아 지금. <laughs> 씨발. 아, 혈가입 안 되니까 뭘 할 수가 없네 이거. 내가 족밥이 아닌데.
서버쟁 하러 가세요, 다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. 수고하셨습니다.
그렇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라소가 빨리 지금 이제 찍어야죠, 바로. 95대 0.5라니까 쟤네 지금 1300명이야. 쟤네 장난치는 게 아니라요. 구도가 안 맞아가지고 쟁이 안 돼 이게 아예. 일단 형 어디신데? 홍대예요 지금? 예? 어딘데요? 내가 글로 갈라니까 지금.
야, 문제야, 너가 있어 든든하다. 어?
빨리 전화 주세요.
아니, 좀 전에도 라스고한테 전화가 왔어.
<laughs> 뭐라고요, 형님?
그래가지고 문주가 자꾸 자기한테 서버 이전 찍으라고 전화한다고 말려달라고. 야, 네가 아까 방송 중에 전화할 때는 바로 알았어 하고 전화 끊어놓고서 이러니까, 아, 그게 아니라 아까 아버지 옆에 계셨다고. <laughs> 어? 자꾸 이 새끼 전화하면은 서버 이전 지금 찍으라고 안 된다 그러면 깡패 보내요? 형 사무실로 깡패 보내요? 막 이러니까 대충 알았다고 하고 끊었다고 존나. 근데 우리가 왜 이렇게 인원이 없지? 우리가 100명도 안 돼.
우리 40명, 40명.
40명?
아까 쟁할 때 보니까 한 40명 되는데.
우리 400명 있대.
형님, 저희 부캐 다 포함해서 연합원이 360명이거든요. 그중에 절반 이상은 무조건 부캐라고 보시면 되니까 한 실인원 200명, 150에서 200명 정도 될 거예요.
야, 이번에 쟁 잘 안 나온 사람들 다 싹 쳐내 그냥.
그러니까요. 리뉴얼할 딱 그것도 되고
싹 다 쳐내 그냥. 리니지가 뭐 장난도 아니고. 목걸이 분배도 이번 시즌 끝나고 하자. 이번 시즌 끝나고 해.
준비해요?
끝나고 싹 거를 거 거르고 시즌 종료되면 그때 분배. 아, 편하게 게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게임 하지 마 이제. 우리 몇 달 동안 편하게 했잖아.
또 빡세게 해야
아유, 화난 게 아니고요. 원래 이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어. 돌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고. 돌수랑 요즘에 대화 많이 합니다. 제가 지금 방송에 시청자분들 많으니까 대표로 얘기하는 거예요. 제일 큰 문제는 우리가 인원이 너무 안 나와. 난 낮에는 낮이니까 그러려니 했는데 저녁 시간에도 이 정도 나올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다.
하츠가 50명밖에 안 나올 줄은 카즈야도 문주도 시청자도 몰랐다. 아무리 생각해도 오바 아니냐.
저 말은 맞아. 문제가 있어요 지금. 이번 계기로 그냥 소수 정예 만들어 한 50%는 그냥 쳐낸다 생각해.
여기가 인원이 엄청 많아.
그게 맞아.